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통영에서 어떻게 하면 스마트폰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요즘 스마트폰 가격이 너무 비싸져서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기술이 발전하고 기능이 늘어나는 만큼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스마트폰은 자주 바꾸게 되는 기기인 만큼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면 가계 부담을 덜 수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통영 휴대폰 성지와 동네빠삭이라는 매장을 통해 어떻게 할인을 최대한 받을 수 있는지 꿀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을 구매할 때 가장 일반적으로 접하는 할인 방법, 바로 통신사 약정 할인인데요. 대리점에 가면 선택약정 할인과 공시지원금이라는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되죠. 선택약정 할인은 통신요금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받는 방식이에요. 특히 데이터 많이 쓰시는 분들, 비싼 요금제 사용하시는 분들께는 매달 큰 금액이 절약될 수 있어 아주 유용해요. 반면 공시지원금은 스마트폰 기기 가격을 직접 할인받는 방식이에요. 공시지원금은 기종과 통신사에 따라 다르지만 최대 오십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답니다. 기기값이 부담스러운 경우에는 공시지원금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통신사 약정 할인 외에도 추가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동네빠삭 같은 스마트폰 성지입니다. 성지에서 주는 혜택은 정말 매력적이에요. 통신사에서 주는 기본 보조금에 더해 매장에서 제공하는 추가 할인 혜택이 있어 같은 모델이라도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보통 동네빠삭 같은 성지에서는 기종에 따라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경우에 따라서는 백만 원 이상의 추가 보조금이 제공될 수 있어요. 일반 대리점에서는 이런 큰 보조금을 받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성지에서는 이러한 추가 혜택 덕분에 스마트폰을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 더불어 성지에서는 별도의 카드 발급 조건이나 추가적인 비용 요구가 없어서 호갱이 되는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성지를 찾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통영의 휴대폰 성지에서 시세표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동네빠삭 같은 곳에서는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시세표를 제공해요. 이 시세표는 통신사, 요금제, 기기 변경 여부, 번호 이동 여부에 따라 각 기종의 최종 금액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특정 모델이 어떤 통신사와 어떤 요금제에서 가장 저렴하게 제공되는지를 한눈에 알 수 있죠. 그리고 여러분, 시세표를 보시면 가격 옆에 마이너스로 표시된 숫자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건 바로 페이백을 의미하는데요. 이 페이백은 구매한 날 바로 받을 수 있는 금액으로 결과적으로 여러분의 실제 구매 비용을 더 낮춰주는 역할을 하죠. 따라서 시세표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매장 방문 전에 어느 정도 비용을 예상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통영 휴대폰 성지를 찾기 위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런 성지들은 주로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네이버, 동네빠삭 카페에서는 전국 각지의 스마트폰 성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매일매일 시세표를 업데이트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통영에서 저렴한 스마트폰을 구매하고 싶다면 이 카페에서 시세표를 확인하고 비교해보세요. 가장 저렴한 매장을 선택해서 직접 방문하시면 됩니다. 시세표에 나온 조건에 맞춰 매장을 방문하면 해당 조건대로 개통할 수 있기 때문에 매장 방문 전에 댓글로 좌표나 매장 정보를 미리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방문 후기나 구매 팁도 함께 참고하면 여러분에게 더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실제 사용자들이 작성한 후기나 팁은 여러분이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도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통영에서 스마트폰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통신사의 약정 할인부터 동네빠삭과 같은 성지에서 제공하는 추가 보조금까지 다양한 혜택들을 꼼꼼히 비교하고 잘 활용하시면 스마트폰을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 조금이라도 비용을 줄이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이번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셔서 현명한 스마트폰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